아니, 밥을 공짜로 주는 것도 아닌데 무슨 밥 주는 아파트야? 밥 파는 아파트 아니야?
57세 강필영 씨에게 친구가 한마디 했습니다. 강 씨는 몇 개월 전 조식을 주고 수영장이 딸린 아파트로 이사를 갔습니다. 강 씨의 자식들은 이미 결혼해서 출가를 한 상태였고 강 씨의 아내는 일찍이 병으로 떠난 상태였습니다. 강 씨는 아직 일을 다니고 있었지만 밥을 해먹는 버릇을 들이지 못해 대출까지 껴서 조식을 제공하는 아파트로 이사를 간 것이었습니다. 강 씨는 이날 친구들과 만나 저녁을 먹었습니다. 친구들과의 대화 주제는 강 씨가 입주한 밥 주는 아파트였습니다. 강 씨는 친구들에게 자랑할 겸 자신의 아파트에서 나오는 조식의 사진을 보여주기 시작했습니다. 강 씨는 정말 남부럽지 않은 식사 구성의 한상 차림을 자랑했습니다.
이건 진짜 맛있어 보이네. 외부인은 출입 못하는 거야.
아마 안 될걸.
정말 서비스 좋네.
하지만 이런 강 씨의 자랑이 보기 싫었는지 한 친구가 딴지를 걸기 시작했습니다.
돈 내고 먹는데 무슨 서비스야? 건설사에 놀아난 거지.
강 씨의 친구는 이 한마디를 시작으로 아파트뿐만 아니라 모든 삶에서 이것저것 덕지덕지 붙여놓으면 나중에 처치곤란 애물단지가 된다며 딱 기본에 충실한 게 좋다고 말했습니다.
밥 주는 아파트가 무료로 운영하는 것도 아니고 그게 다 비용인 건 생각 안 해?
강 씨의 친구는 아파트는 뭐니뭐니 해도 층간소음, 큰 주차장, 적당한 조경만 있으면 된다며 특히 주변에 헬스장, 음식점, 도서관 다 있는데 아파트 안에 그런 편의시설이 있어봤자 처음에만 신기해서 가보지 나중에는 안 가게 된다며 부정적인 말을 이어갔습니다.
그냥 방음재, 차음재 딱 3cm만 추가해서 층간소음 없게만 만들면 그게 최고지.
딴지를 걸던 친구는 자기 아파트 입구 쪽에 상가 건물의 편의점, 소규모 동네 마트, 세탁소, 식당 몇 군데만 있어도 먹고 생활하는데 아무 문제 없다고도 말했습니다. 친구의 말에 강 씨는 딱히 반박을 하지 못했습니다. 사실 강 씨도 친구들에게 자랑도 하고 잘 살고 있는 것 같은 모습을 보여주긴 했지만 남모를 속사정이 있었습니다. 친구의 말처럼 강 씨도 처음에는 모든 것이 새롭고 좋았습니다. 조식을 먹으러 아침에 씻고 옷 갈아입는 것도 별로 귀찮지 않았고 음식 맛도 기대 이상이었습니다. 강 씨는 주말이면 밥을 다 먹고는 아파트 내에 있는 수영장에 가서 수영도 했습니다.
물론 아파트 가격이 비쌌고 갚아야 할 대출금을 생각하면 막막하기도 했지만 이런 생활을 누릴 수 있다는 생각에 성공한 듯한 기분마저 들었습니다. 아파트에 들어오기 전 강 씨는 공인중개사의 한마디에 지금의 아파트를 선택했습니다.
여기는 입주하고 나면 식당이 문을 여니까 밥 문제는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강 씨는 일도 하고 있어 매번 배달음식으로 때우는 생활에 질려 공인중개사의 이 말에 넘어갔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세 달이 지난 이후였습니다. 이는 마치 실버타운의 문제랑도 똑같았습니다. 뭐든 처음 세 달은 좋은데 계속하면 질리고 질린 사람들이 빠져나가면 운영이 어려워지는 것이었습니다. 강 씨가 딱 보기에도 처음과 비교해 아파트 식당을 찾는 주민들이 점점 줄기 시작했습니다. 강 씨는 주말이면 아파트 내 수영장을 찾았는데 수영을 하면서도 불안한 마음이 들었습니다. 물이 가만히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진동을 하게 되면 건물에 스트레스를 줄 수밖에 없었습니다. 물이 출렁이면 그 무게는 어마어마할 것이었습니다. 실제로 복합상가 3층 건물에 수영장이 들어왔는데 물 움직임으로 인해 안전성의 이유로 개업을 못한 경우도 있었습니다. 강 씨는 그래도 건설을 제대로 했겠지 하며 스스로를 달랬습니다. 수영장은 주말만 갔지만 문제는 식당이었습니다. 이제 강 씨는 점점 조식을 먹으러 시간 맞춰서 씻고 나가는 게 귀찮아지기 시작했습니다. 식당 오가는 거리도 꽤나 있었고 집 밖으로의 외출이라 흉하지 않을 만큼 말끔히 단장도 해야 했습니다. 그리고 강 씨는 식당의 음식들이 점점 물리기 시작했습니다. 물론 주변 식당보다는 음식값이 조금 저렴하긴 했지만 그렇게 많이 저렴하지도 않았습니다. 당장 대출금을 갚아야 하는 강 씨에게는 10,000원, 11,000원 하는 조식과 석식을 먹기가 조금씩 부담이 되기 시작했습니다. 강 씨는 점점 식당을 찾는 빈도를 줄였습니다. 하지만 식사를 하는 금액 일부가 관리비에 포함되어 있어 몇 번은 가야 손해를 보지 않았습니다. 강 씨의 아파트는 밥을 안 먹어도 3회 식사비는 관리비에 포함됐습니다. 강 씨는 점점 불만이 쌓이기 시작했습니다. 관리비에 식사 비용이 포함되어 있다 보니 밥을 안 먹어도 돈은 내야 했습니다. 강 씨는 그게 아까워 밥을 몇 번 먹으러 갔습니다. 하루는 아파트 단지 내 식당에서 소란이 벌어졌습니다.
강 씨는 무슨 일인가 싶어 걷는 속도를 올렸습니다. 알고 보니 아파트 내 주민 한 명이 조식 아파트 알바생에게 말을 심하게 하고 있었습니다.
맛이 이게 뭐야? 너 같으면 이런 음식 매일 먹고 싶겠어?
아파트 주민은 마치 조식 아파트 알바생을 하인처럼 대하고 있었습니다. 다른 식당 손님들보다 더 심하게 갑질을 하고 있었습니다. 강 씨가 확인해 보니 알바생은 또 바뀌어 있었습니다. 강 씨가 조식을 먹으러 갈 때마다 알바생들이 자주 바뀌는 모습이었습니다. 하지만 강 씨는 아파트 주민들의 갑질을 생각하면 그럴만도 하다고 생각했습니다. 아파트 주민이 떠나고 강 씨는 조심스레 알바생에게 말을 걸었습니다. 이 알바생은 오늘이 마지막 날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더니 조식 아파트 내부의 사정들을 다 얘기해주기 시작했습니다. 알바생은 식재료는 별로 말하고 싶지도 않고 냉동이랑 중국산이 많다고 얘기해줬습니다. 그리고 조합원들의 갑질은 물론 마음에 안 들면 브레이크 타임에 갑자기 와서 줄 세워서 혼을 낸다고 했습니다. 심지어 너무 말도 안 되게 힘들어서 교통비 지원이랑 이것저것 혜택을 준다고 해도 아무도 이곳으로 안 오려고 해서 모르고 들어간 어린 알바생들은 고생하다 한 달도 안 돼서 도망갈 정도로 열악한 환경이라고 말했습니다. 강 씨는 그저 힘내라는 말을 해줄 뿐이었습니다. 강 씨는 그렇게 입맛도 없는 상태에서 배만 채우려 밥을 먹었습니다. 그렇게 밥을 다 먹고 나왔는데 주민들이 식당으로 몰려왔습니다. 표정을 보니 단단히 뭔가를 말하려고 찾아온 듯 싶었습니다. 주민들은 바로 식당의 책임자를 불렀습니다. 무슨 말을 하나 보니 주민들이 식당에서 소음 및 음식 냄새가 난다며 항의를 하러 온 것이었습니다. 식당에서 음식 냄새가 안 나게 할 순 없어 책임자는 난감한 표정을 지었습니다. 강 씨는 직감적으로 이 식당이 곧 없어질 수도 있겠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강 씨는 오늘 만난 주민들을 두 번 다시 마주치고 싶지 않았습니다. 강 씨는 이후에도 지속적으로 관리비가 아까워 식당을 가끔 찾았습니다. 강 씨는 점점 자주 보이는 주민들이 있었는데 괜히 주민들을 마주치는 것도 신경 쓰이기 시작했습니다. 강 씨는 주민들을 별로 만나고 싶지 않았지만 조식을 먹을 때면 자주 보이는 주민들이 있었습니다. 그중 알바생에게 갑질을 했던 주민 한 명이 강 씨의 눈에 보였습니다.
그렇게 식당에 불만이면 오질 말던지 매번 와서 밥은 먹으면서 불평불만을 밥 먹는 내내 하고 있었습니다. 이 주민은 혼자 밥 먹기가 외로웠는지 강 씨에게 다가오고 있었습니다. 강 씨는 제발 모른 척 지나가라고 속으로 생각했지만 그 주민은 자기의 식판을 강 씨가 앉은 맞은 편에 놓고 강 씨에게 말을 걸기 시작했습니다.
몇 동에 사세요? 저는 요 앞동에 살아요.
낯을 가렸던 강 씨는 물음에 답을 해주긴 했지만 신경이 쓰여 밥을 입으로 먹는지 코로 먹는지 모를 정도였습니다. 그리고 어찌나 말이 많은지 아파트 식당, 수영장 관련 불만들을 말하기 시작하더니 자기 가족, 친척 이야기를 강 씨에게 하소연하기 시작했습니다. 강 씨는 먼저 일어나 보겠다며 급하게 밥을 먹고 집으로 들어갔습니다. 강 씨는 이제는 눈곱 떼고 식당까지 걸어가는 게 귀찮기도 했고 주민들을 별로 마주치고 싶지 않아 집에서 직접 그냥 해먹는 습관을 들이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그래도 아직은 아파트 내에 수영장이 있다는 사실이 좋았습니다. 강 씨는 주말이면 여지없이 수영장을 찾았습니다. 수영장을 쓰는 것도 마찬가지로 이 수영장을 관리하는 데 들어가는 비용이 강 씨의 관리비에 포함이 됐기 때문에 강 씨는 수영장에서만큼은 뽕을 뽑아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수영장이 초반과 달리 조금씩 위생에 문제가 생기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아니나 다를까 관련 업종에 20년 종사한 직원이 아파트 커뮤니티 센터의 사우나, 수영장은 관리비에서 처리하기 힘든 구조라서 실질적으로 위생의 문제가 많이 생긴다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다른 아파트들도 원래 아파트 내에 사우나 시설과 목욕 시설이 있었는데 지금은 비어있는 곳이 많다는 글들도 보였습니다. 강 씨의 아파트 주민들도 점점 아파트 내 수영장을 찾지 않기 시작했습니다. 강 씨는 이 수영장마저 없어지는 것은 아닌지 걱정했습니다. 시간이 흘러 강 씨는 이제 조식을 주는 식당이나 수영장도 익숙해졌고 이 두 가지에서 별로 행복감을 느끼지 못했습니다. 이제는 흥미가 떨어졌고 오히려 이 두 가지 때문에 관리비가 높게 나오는 것이 강 씨에게 스트레스로 다가오기 시작했습니다. 강 씨는 나이 들어 음식을 조금밖에 먹지를 못했기 때문에 거하게 한상 차려주는 아파트 내 식당에서 밥을 먹기보다는 집에서 소량으로 요리를 해먹는 날이 늘어갔습니다. 이제는 식당을 한 달에 한 번도 가지 않았지만 관리비는 관리비대로 내고 있었습니다. 강 씨는 한 달 관리비만 60만 원을 내고 있었습니다. 세상에 공짜는 없었습니다.
그리고 듣기에 수영장과 식당이 비용 문제로 운영을 중단할 것이라는 소문이 들렸습니다. 건설사들은 장사꾼이라 이런 건 팔고 나면 나 몰라라 하는 것 같았습니다. 일단 조식 주고 수영장 있다는 이유로 분양가만 냅다 올려놓고 나중에는 운영비 문제로 못한다 하면 그 손해는 오로지 입주민들이 져야 하는 구조였습니다. 강 씨는 사실 아파트 내 식당 이용 1순위에 속하는 혼자 사는 남성이었지만 그런 강 씨조차도 이제는 아파트 내 식당을 안 가게 됐습니다. 왔다 갔다 하는 게 너무 귀찮아졌고 집에서 먹는 것에 이제는 익숙해졌습니다. 다른 아파트 내 커뮤니티는 돈만 내고 안 가는 경우도 많았습니다. 쓰지도 않는데 관리비로 청구되니 이제는 너무나 억울할 지경이었습니다. 강 씨는 그제서야 그냥 주차장 넓고 시내 가깝고 교통 좋고 층간소음만 없으면 그게 최고라며 후회했습니다. 쓸데없는 건물들 다 밀면 차를 몇 대를 더 댈 수 있겠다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조식과 수영장 광고를 보며 유지비가 많이 들고 그런 서비스는 무료가 아니라는 점을 생각했어야 했습니다. 당장 수영장 운영 관리만 해도 비쌀 수밖에 없었습니다. 수영장 운영을 위해서는 항상 안전요원 2명 이상이 상주해야 하고 오전부터 저녁까지 운영하려면 최소 5명은 필요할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보일러 가동을 위해 에너지 분야도 상주해야 하니 최소 2명, 거기에 전기 파트 1명, 수영장 강사는 별도이고 장치 비용까지 하면 유지비가 어마어마한 것이 당연했습니다. 어떤 아파트는 영어마을 만든다고 광고해서 분양했는데 영어 배우는 사람은 은퇴자 10명도 안 되는 규모의 초등학생 방과 후 영어교실 운영하는 정도로 끝이었습니다. 사실 이렇게 아침 식사는 차려줘야 고급 아파트들이 명함을 내민다며 조식을 주는 아파트가 고급 아파트의 상징으로 떠올랐지만 점점 이런 프리미엄 아파트들의 인기가 시들거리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크게 세 가지입니다. 첫째는 가격이 그렇게 싸지 않다는 점입니다. 앞서 언급했듯 물론 다른 식당보다 조금은 싸지만 그렇게 많은 차이가 있지는 않습니다. 많은 분들이 비싼 아파트에 살면서 그 정도의 밥값을 왜 못 내는 거냐며 이해가 안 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사실 이런 아파트에 들어온 분들 중 대출을 받고 들어온 분들의 숫자가 적지 않습니다. 만약 대출금만 80%라면 대출금 내느라 밥값을 아껴야 되는 것을 피할 수 없습니다.
대출금을 내다보면 쓸 돈이 많이 남지 않기 때문에 10,000원 넘는 식사에 불평을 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시세 차익을 보려고 악착같이 참고 살고 있는 분들도 있습니다. 아파트 한 채만 가진 아파트 푸어라면 이런 식당을 매일 찾거나 자주 찾을 수 없게 되는 것입니다. 밥 주는 아파트의 인기가 시들해지는 이유 두 번째는 밥 먹으러 가려고 챙기기 귀찮을 뿐더러 입주민들과 마주치는 것이 불편해서입니다. 저 같아도 입주민들이랑 우연이라도 만나서 밥을 먹는 것은 그리 끌리지 않을 것 같습니다. 주민들과 괜히 인사하고 친하게 지내면 피곤하다며 이웃하고 만난다는 것 자체를 싫어하는 사람들도 많습니다. 또한 이제는 배달로 못 시키는 음식이 없고 직접 문 앞까지 배달해 주는데 식당을 찾을 이유가 별로 없습니다. 아파트 내 식당은 운영시간도 정해져 있어 늦잠도 자지 못합니다. 지천에 깔린 게 식당이고 배달 음식인데 만약 가족 4명이서 조식 먹고 4만 원 이상이 나온다면 손해보는 느낌이 들 것입니다. 사실 아침은 거르는 사람들이 더 많고 간단히 토스트에 우유 한 잔이나 더 간단하게 먹는 분들이 많기도 합니다. 특히나 앉아서 일하는 사무직이라면 조식은 건너뛰어도 무방한 경우가 많습니다. 일찍 일어나서 몸을 쓰며 일을 하시는 분들은 활동량이 많기 때문에 세끼를 먹는 게 좋지만 그렇지 않다면 하루 두 끼만 먹어도 충분할 것입니다. 밥 주는 아파트의 인기가 시들해지는 이유 세 번째는 실버타운과 마찬가지로 한 달만 넘어도 음식이 물린다는 것입니다. 호텔 뷔페도 매일 먹으면 물리는데 식당은 더하면 더했지 덜하지는 않을 것입니다. 사실 이렇게 지어놓고도 관리가 되지 않는 아파트들이 많습니다. 특히나 수영장 시설은 호텔 운영에서도 무조건 적자가 나는 시설로 알려져 있습니다. 아파트도 마찬가지입니다. 아파트 커뮤니티 시설 수영장은 지었다 하면 매월 2천만 원 이상 관리비가 드는 시설이라는 얘기가 있습니다. 이것도 1년 중 3개월만 반짝 인기를 끌고 무엇보다 수질 관리가 힘들다는 것이 비용이 많이 드는 원인 중 하나입니다. 상주하는 안전요원들의 인건비 등도 입주민들의 관리비에서 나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수영장 규모가 클수록 아파트 세대수가 적을수록 부담이 커질 수밖에 없습니다. 게다가 예전에 부산 아파트 수영장서 4세 아동과 경기 화성시 아파트 수영장에서 8세 여아가 변을 당한 일은 입주민들을 더욱 불안하게 만드는 요인 중 하나입니다. 또한 실제로 옥상에 수영장이 만들어지기로 했다가 관리 문제로 공원으로 바뀌는 경우도 있었다고 합니다.
이렇게 조식 서비스를 제공하는 아파트나 수영장 등의 커뮤니티를 내세우는 이유는 부동산 가격을 올리기 위해서인 이유가 가장 큽니다. 하지만 건설사에서 약속했던 조식 서비스를 식당 허가 문제와 주민들의 민원으로 무산되는 경우도 많으니 무조건 이런 게 유지될 것이라는 생각은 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여러분은 이런 아파트들에 들어가 보고 싶다는 생각이 드시나요? 저는 크게 내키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앞으로 더 좋아질 수는 있겠지만 아직은 좀 더 개선해야 할 점이 많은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상으로 오늘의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우리 모든 구독자분들의 행복한 여생을 응원합니다. 다음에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